쏜 언니에게. 언니가 얼마나 세만독을 아끼고 사랑했는지 아는 저로서는 언니가 참 힘들게 선택을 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끝을 마주하는데 유쾌한 사람이 과연 있기는 할까요? 학기가 시작한 지 한 달이 조금 넘었고 처음에는 너무 낯설었던 수업들도 조금씩 적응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잘하는 건 아니지만. 벨기에는 한국처럼 시험도 치고 조별 과제도 해요. 차이점이라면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이고 기말고사만 있고 재시험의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수업들이 너무 이론 위주라서 실망하긴 했지만 다음 학기부터는 좀 나아진다고 해서 기대하고 있어요. 수업 외에는 친구를 만나러 독일에 다녀왔고 국제학생센터에서 주최하는 당일치기 여행을 다녀오기도 했고 기숙사 같은 층 친구들이랑 한식을 해먹기도 했어요. 떡볶이랑 김밥이 너무 먹고 싶어서 만들었는데 다들 좋아해줘서 다행이었어요. 최근에는 대외활동으로 케이스 프로젝트 클래스에 참여해서 데이터 매니지먼트에 대해서 접할 기회가 있었어요. 처음 접하는 거라 낯설고 어려웠지만 남은 세션 동안 공학적, 비즈니스적 사고에 대해서 배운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려고 해요. 사람들이 종종 유학생활이 혹은 외국생활이 늘 즐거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사실은 그게 아닌데. 해외 생활을 하는 건 중력이 높은 곳에서 사는 거라 더 많은 에너지가 든다는 글을 본 적이 있는데 엄청 공감이 되었어요. 똑같은 일을 해도 에너지가 더 많이 쓰여서 금방 녹초가 되곤 해요. 미드에서 보는 것처럼 매일 파티하고 여러 국적의 친구들과 매일 여행을 가는 게 타지 생활의 전부가 아니라는 말이죠. 제가 다 맞는 것은 아니겠지만 팔십오 센트와 일 점 이 유로짜리 빵 사이를 고민하는 것, 내가 투자하는 시간과 돈만큼 결과를 얻을 수 있을지 불안해하는 것, 언어 때문에 모국어만큼 말하는 자유를 가지지 못하는 것, 유치원생이 된 것처럼 사회적 관계망을 처음부터 다 구축해야 하는 것, 내가 그 나라에 있는 이유를 끊임없이 증명해야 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타지 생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은 자신과 비슷한 사람들과 어울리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로컬들이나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과 어울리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물론 좋은 점들도 있어요. 벨기에의 교육 시스템을 접해볼 수 있는 것도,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과 공부하며 시야를 넓힐 수 있다는 것도 장점 중에 하나겠지요. 어쨌든 이런 기회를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니니까 감사하는 마음이 커요.
사실 타지 생활 자체가 자신의 컴포트 존을 벗어나서 위험을 감수하고 모험을 하는 거라서 디즈니랜드처럼 꿈과 환상이 가득하기만 한 거 아니란 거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사람들은 종종 보이는 것만 가지고 그게 전부라고 믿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Instagram에 보이는 몇 장의 사진들이 그 사람의 진짜 삶이라고 말이죠. 사실은 아마 보여주고 싶은 것들만 선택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타인의 삶의 단면만 보고 부럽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그러지 않으려고 해요. 사람은 누구나 각자만의 짐을 가지고 사니까. 각자만의 짐이 있다면 각자만의 낙도 있겠지요. 누가 얼마 전에 요즘 삶의 낙이 뭐냐고 묻더라고요. 요즘 제 삶의 낙은 수업을 마치고 기숙사에 돌아와서 요거트에 과일 섞어 먹는 거? 언니 요즘 삶의 낙은 무엇인가요? 여유롭지 않은 유학생이지만 시야만큼은 넓어지고 있다고 믿고 싶은 앨리스가 팔천팔백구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벨기에에서 사랑을 담아 보냅니다. 앨리스 씀.